회사 다닐 때랑 지금이랑 언제가 더 행복하세요?
네. 저는 뭐 지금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 대표님 되시나요?
네, 대표 맞습니다.
<laughs> 대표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기 안양 트리플 Y짐이라는 헬스장을 운영하고 있는 고현우 대표라고 합니다.
대표님 여기 헬스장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제가 4월 19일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3개월 거의 다 됐어요.
그럼 원래 다른 헬스장에서 일을 하셨어요?
다른 헬스장에서는 이제 학생 때부터 제가 체대를 나와가지고 학생 때부터 이제 의왕에 있는 헬스장에서 트레이너 생활을 계속 하다가 졸업을 하고 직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모은 돈으로 헬스장을 차리게 됐어요.
직장이 운동하는 데였었나요?
직장은 그냥 일반 대기업 다녔었고요. 거기서 영업사원 일 했었습니다.
근데 체대 운동 쪽 전공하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영업직 쪽으로 가시게 됐어요?
제가 체대 나오긴 했는데 제가 복수 전공을 산업경영을 복수 전공을 해서 물류 쪽으로 같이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 일을 살려가지고 영업적인 일을 먼저 배우고 나서 회사에서 좀 배울 수 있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회사에서 영업을 좀 배우고 다음에 제가 좀 잘하고 좋아하는 운동 쪽 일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헬스장을 차리기 전에 영업사원으로서 직장에서 일을 좀 하게 돼요.
대표님 몸이 엄청 좋으신 것 같은데 3대 몇이세요?
네. <laughs> 3대 옛날에는 한창 할 때는 500이 넘었었는데 지금 거의 운동을 수업 때문에 운동을 많이 못 해가지고 한 3대 한 400 정도 나오지 않을까.
네. 네. 그럼 높은 편인가요?
옛날엔 잘했는데 지금 이제 잘 못하죠. 제가 퇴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들어오면서 보니까 대회에 나갔던 사진이 붙여 있더라고요.
네.
메달도 걸려 있는데 저거는 뭐 1등 하신 건가요?
아니요, 1등은 아니고 그쪽에서 이제 쟁쟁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행히도 입상을 하게 됐어요.
네.
5등 했었던 것 같아요.
참가상으로 받으신 건 아니시죠?
참가상은 아니고요. <laughs> 나름 그래도 순위권 안에 들어서 5등 안에 든 것 같아요.
여기 헬스장이 그 아파트 주변이잖아요. 사람들이 얼마나 오시나요?
사람들이 하루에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 줄어가지고 한 평일에는 그래도 한 50명에서 60명 정도 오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타격이 크시잖아요.
안녕히 가세요.
피해를 체감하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오전에는 이제 아주머니 아저씨분들이 좀 나와서 오전 운동을 하고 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정부에서 거리두기 4단계 때문에 일단 런닝머신을 6km 이하로 뛰어야 더 운동을 해야 되고 샤워실을 못 쓰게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아직까지 환불은 없는데 정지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서 조금 좀 타격이 있죠.
음, 정부에서 지원금 같은 거를 주잖아요.
네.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이제 여기를 제가 새로 오픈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인수해가지고 제가 했기 때문에 아직은 그 지원금을 받지는 못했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지원금을 받으려면은 작년 매출 기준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여기 인수한 지 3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 지원금 체계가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뒤에 보니까 바디 프로필 찍은 사진이 많더라고요.
네.
여기 다 회원분들이신가요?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 회원이었던 이제 분들이 찍은 건가요?
반 정도는 이제 회원분들이 찍으신 거고 반 정도는 저희 프리랜서 트레이너들.
아, 트레이너들이.
예.
트레이너 분들은 몇 분이 계세요?
지금 2명 있어요.
다 몸이 좋으신가요?
저보다 훨씬 낫죠. <laughs>
토요일 낮인데 사람이 막 엄청 많지는 않잖아요.
네.
원래 토요일 낮에 이렇게 사람이 별로 없나요?
토요일 낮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오후 이 시간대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진 않아요. 많진 않고 아까 아침에 사람이 좀 많았어요. 한 거의 20명 정도 가까이 오셨던 것 같아요.
아, 대표님, 갑자기 왜 운동을 하세요?
네? 네?
갑자기 왜 운동을 하세요?
아유, 오랜만에 좀 운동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네. 음, 이게 무슨 운동이에요?
지금 이거는 이제 벤치프레스라는 운동인데, 지금 스미스 머신에서 해서 수직 하강하는 운동을 조금 더 하고 싶어서
네. 어디에 효과가 있죠?
대체적으로 가슴에 포커스가 맞춰지는 운동인데 상체에 전반적으로 힘을 많이 주는, 팔도 많이 쓰고 그렇게 하는 전체적인 상체 가슴 운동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대표님 되게 지금 힘들어 보이시는데 오랜만에 해서 그러신가요?
네, 오늘 1RM 다 했어요. 1RM.
원래 몇 드세요?
이게 지금 이거는 120kg인데 많이 줄었어요. 예전에 150 가까이 들었었던 것 같은데 운동을 많이 못 해가지고 중량 자체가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대표님 여기 인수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비용이 얼마 정도 들으셨어요?
비용이 일단 제가 권리금을 들어온 게 2,500에 들어왔어요.
보증금은 없었어요?
보증금은 이제 5,000인데 거기서 이제 거의 다 대부분 대출을 받았죠.
네. 학생은 얼마씩 내고 계세요?
월세는 지금 건물주분께서 270에 지금 해주고 있는데 이제 다다음 달부터는 이제 다시 인상이 돼서 290 정도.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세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달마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지금 여름 시즌이기도 하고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잘 나와주는 것 같아요. 이 회원분들이 많이 신경 써주고 도와주셔가지고.
아, 유지할 정도는 이제 되시는 거예요?
일단은 뭐 하루 종일 상주에 있다 보니까 유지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전에 회사 다닐 때보다 좀 괜찮으신가요?
회사 다닐 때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보수적인 금액적인 거는 훨씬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회사 다닐 때랑 지금이랑 언제가 더 행복하세요?
네. 저는 뭐 지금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대기업 출신이라고 하셨는데 대기업이 월급을 많이 주지 않아요?
네. 대기업이 아무래도 좀 뭐 월급 밀리는 거 없고 그래도 임금도 조금 높다라고 할 수 있긴 한데, 제가 다녔던 데는 이제 식품기업이어가지고 식품기업이 전체적으로 연봉이 좀 짜요. 막 그렇게 만족할 만한 월급은 아니었어요.
여기 다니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 우울하거나 지치면 일단 이 안에 들어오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무 생각이 안 나니까 그냥 즐거워요.
네.
그냥.
트레이너분이 잘 알려주시나요?
네, 잘 알려주시고요.
<laughs>
일단은 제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다 잘 해주시니까 디테일하게 운동하는 데는 불편한 거는 없다고 봐요.
네. 아, 대표님,
네? <laughs> 잠깐만.
대표님 다이어트 할 때 식단이 중요해요?
네.
아니면 운동이 중요해요?
식단도 중요하고 운동도 중요해요.
대회 경험 있으시잖아요.
네.
준비를 얼마나 하셨어요?
준비는 그렇게 길게 하진 않았어요. 제대로 준비해서 나간 거는 한 100일 정도 잡고 진행했었던 것 같아요.
저도 100일 잡으면 되나요?
아니요? <laughs>
<laughs> 대표님, 여기 운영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네. 저희 오전 6시부터 해서 지금은 저녁 10시까지 하고 있어요. 평일에는. 주말에는 일요일에는 문을 닫고 있고 토요일에는 오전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네. 아침 6시에 문 열고 밤 10시에 닫고도 혼자 하시나요?
혼자 하고 여기서 지금 숙식 다 하고 있어요. 먹고 자고 하고 있어요. 왔냐? 나 유튜브 촬영 중이야.
꿈이 운동 쪽 하시고 싶으셨었나요?
네. 아니요. 저는 원래 진짜로 헬스장 차릴 줄은 몰랐고 운동 자체는 되게 좋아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원래는 이쪽 업계보다는 스포츠 에이전트라고 그쪽 직업을 희망을 했었어요.
네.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비싸더라고요. 1년에 뭐 생활비 포함하면은 1억이 훌쩍 넘어가는 금액이어서 현실하고는 좀 많이 거리가 멀구나 생각이 들어서,
대표님, 헬스장 하시려는 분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저도 운동을 막 좋아해가지고 갑자기 좀 시작한 감이 있지만 일단 충분한 자본도 가지고 있고 충분한 준비를 한 후에 헬스장을 개업을 하셔야지 후회하지 않고 잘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안정화 작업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안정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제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지점을 계속 늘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아, 마지막으로 이제 뭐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모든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지금 이 위기 잘 극복하셔가지고 매출도 팍팍 올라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